네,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거는 예전에 저희가 이제 전설팰들을 잡기 까다로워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라이브에서도 1레벨로 이제 전설팰 잡는 걸 보여드렸는데, 대신 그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빙천마랑 그 다음에 제트래곤만 해당되는 거였잖아요. 켄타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잠을 안 자기 때문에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어제 우연찮게 하나를 발견한 게 있거든요. 그게 뭔지 오늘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전설팰들을 포획하기 위해서 스피어를 모아야 되잖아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 이제 애들이 들어갈 만한 데가 이제 전설, 딸피일 경우에 아마 울트라까지는 가능할 거예요. 그 울트라랑 전설까지 얻는 방법은 어제 라이브에 나왔듯이 이제 신규 지역으로 가셔서 보급으로 이제 얻는 방법인데, 근데 멀티에서는 솔직히 좀 불가능해요. 왜냐면은 보급 시간이 아마 멀티에서는 지정되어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건 불가능할 테고, 그러면은 최대한 구할 수 있는 우리 울트라로 가능한지 일단 한번 확인해 보고, 그 다음에 어떻게 잡을 것인지 한번 알아볼 거예요. 솔직히 이거는 예전에 막혔다라고 얘기를 나왔었는데 어떻게 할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제 빙천마 있는 데까지 왔거든요. 근데 빙천마를 잡으려고 하면은 본인의 레벨이 높든 아니면은 특수한 방법을 사용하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수면 중에 뒤에서 이제 스피어를 던지는 방법인데, 자, 저는 조금 더 다른 방법을 쓸 거예요. 이게 어떤 방법이냐면은, 자, 첫 번째로 얘 스폰 지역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스폰 지역. 어디서 정확하게 스폰 되는지. 자, 그러기 위해서는 살짝 뒤로 빠졌다가 재spawn을 시키도록 할게요. 자, 재spawn을 시켜서, 자, 이쪽이에요. 정확하게 여기거든요. 이 화면에서 스폰이 되는데, 자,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자, 예전에 말이에요. 저희가 잡기 위해서는 모닥불을 사용했잖아요. 모닥불을 사용했는데, 이제 이 방법이 이제 팔한테 직접적으로 설치가 안 된대요. 네, 팔한테 직접적으로 설치가 안 돼서 안 된다 라고 했는데, 그 방법을 다시 살릴 거예요. 자, 일단은 토대를 깔고 이 토대 위치가 맞는지 한번 체크 한번 해주고, 다시 재spawn을 시키면은 제가 이제 토대에서 스폰이 되는지 아니면 다른 데서 스폰이 되는지 확인 되겠죠?
자, 토대 위에서 스폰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빙천마가 이동을 할 거예요. 똑같이 방금처럼. 방금 저쪽으로 갔었는데, 그쵸? 다시 이동을 하게 되죠. 저녁에 왔을 때도 상관이 없는 게, 그럼 얘가 자고 있잖아요. 자고 있기 때문에 상관없는 대신에 그렇게 되면은 토대를 깔고 뭐 하더라도 이제 얘를 직접적으로 불 붙일 수가 없어서 그냥 아침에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지금 여기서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불필요한 토대를 자르고, 그 다음에 돌벽을 세워줘요. 일단 얘가 못 나가게 해야 돼요. 못 나가게. 그래서 돌벽을 설치해주고, 자, 여기에다가 저희 이제 모닥불을 설치를 할 거예요. 그럼 모닥불을 어떻게 할 거냐? 자, 기둥을 세워주고, 그 다음에 모닥불을 여기랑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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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8군데를 해서 어디를 밟던 애가 불을 밟게 하도록 만들 거예요. 자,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 다 했으면은 기둥을 남겨두세요. 네, 기둥을 남겨두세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재스폰을 시킬 경우 저 안으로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모닥불 그 버그를 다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럼 저희는 기다리면 됩니다. 그냥. 그래서 기다려요. 계속 기다립니다.
잠시 후.
잡히죠? 울트라로도 잡힙니다. 자, 이제 지금 불 붙은 상태인데 도망가면서, 자, 이제부터 계속 던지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빙천마를 <laughs> 잡았고요. 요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해가지고 다른 전설들도 잡을 거예요. 네. 그럼 이제 다음 지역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엔 제트래곤이 있는 데로 왔어요. 제트래곤이 있는 데로 왔기 때문에, 자, 이번엔 제트래곤의 스폰 지역을 정확하게 찾아야겠죠? 이쪽이에요. 분명 여기였어요. 자, 그러면은 애가 떠나 있는 동안 똑같이 돌토대를 깔아. 토대를 깔고, 필요 없는 건 지우고, 그 다음에 돌벽을 이렇게 해둘 건데, 제트래곤은 점프력이 좋기 때문에 한 층을 더 올려요. 혹시 모를 이제 대참사를 위해서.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똑같이 하나, 둘 하고 여기 가운데 하나. 무조건 밟았을 경우 이제 불이 붙을 수 있는 위치에다가 전부 다 모닥불을 깔아요. 모닥불을 이렇게 깔아주고, 자, 이런 식으로. 보통은 이제 정확한 위치를 모르겠으면 3 곱하기 3으로 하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이제 대참사를 방지하기 위해서 보통 이제 레벨 낮으신 분들이 오셔서 이 방법을 사용하실 건데, 레벨이 높으면 이 방법을 사용할 필요가 없죠, 애초에. 그렇기 때문에 자, 다 건축이 됐습니다. 다 건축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재스폰을 시켜야겠죠? 멀리 갔다 올게요. 자, 제트래곤이 사라졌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오게 되면은, 자, 잘 구워집니다. <laughs> 잘 구워져요. 자, 똑같이 한 피가 1000쯤 남았을 때, 아니야, 1000? 아니야, 아까 3000쯤이었나? 3000이었나? 일단 확률을 볼 거예요. 울트라 스피어를 미리 대놓고 이 포획 확률만 올라가는 것만 보면은 언제쯤 던져야 될지 나오거든요. 왜냐면 애가 죽으면 안 돼요. 그쵸? 제트래곤이 죽으면은 아주 대참사기 때문에 다시 끄집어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거를 이제 스피어로 끄집어낼 거예요. 지금. 끄집어내야 돼, 끄집어내야 돼! 자, 나왔어! 다시 던져! 타이밍 맞춰서 바로 스피어에 넣을 수 있게. 크리티컬 꼭 아니더라도 상관없어요. 저희는 울트라로 잡기 위한 방법이에요. 최소한의 예의죠.
자, 이렇게. 자, 모닥불로 해가지고 제트래곤까지 잡았어요. 자, 이번엔 마지막으로 팔라디우스랑 켄타나이트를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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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요. 다시. 그래서 몰래 가서 그냥 여기다 깔아. 여기다 깔고 소환하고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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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야 돼. 끌고 와야 돼. 끌고 와야 돼. 일어나! 자, 이거 대충 무빙 쳐서 돌진기 쓰게 해야겠다. 잠깐만. 해서 네, 돌진기. 끌고 와. 좀 더 끌고 와. 좀 더 끌고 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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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얘들 둘이라서 등치가 크더라. 야! 조금 더 끄집어내. 다시 끄집어내. 지금. 제발. 됐어. 자, 됐어요. 아까 생각보다 길었거든요? 생각보다 길었기 때문에. 하나, 둘. 자, 이렇게 하고. 튀어이. 야, 튀어! 자, 스폰 됐어요. 지금. 재스폰 됐어요. 자, 요렇게 해서 살짝만 위로 가면. 아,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지는구만. 뭐, 얘는 왜 안 구워져? 야, 쟤는 불 위에 누웠는데도 데미지를 안 입네? 일단 아침 돼서 움직이면 또 얘기가 다를 수도 있어. 자, 보자. 좋아. 아주 좋습니다. <laughs> 자, 잘 구워지고 있어요. 자, 켄타나이트 꺼내야 되죠, 슬. 켄타나이트만 딱 맞춰서. 자, 꺼냈어요. 켄타나이트 꺼냈습니다. 팔라디우스는 아직 멀었으니까.
자, 켄타나이트도 잡혔어요. 자, 그럼 안에 있는 팔라디, 와, 야, 뭐야! <laughs> 야, 켄타나이트 뭐야, 저거. 자, 아무튼, 팔라디우스, 뭐야, 얘 왜 꼈어? <laughs> 얘 왜 꼈냐? 이거 한번 끄집어내볼게요. 예, 끄집어내볼게요, 일단. 실패하고. 자, 불댐 입고 있죠? 자, 천천히 여기서. 자, 지금. 뭐야. 꺼내야 돼요. 자, 꺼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현존하는 전설 그레이 섀도우 제외하고는 다 잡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모닥불을 쓰고 전설을 잡는 방법이 다시 부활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정 플레이 하시다가 아, 전설을 초반에 잡고 싶은데 영 힘들다 그러면은 이 방법을 쓰셔가지고 모닥불 플레이로 다시 잡으시면 돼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만약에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거에 대해서 찾아서 꼭 영상으로 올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